오늘은 고기잡이를 과감히 생략하고 피라미 한번 튀겨보겠습니다. 재료 소개를 좀 해드릴까요? 요거는 피라미, 요거는 튀김가루, 요거는 빵가루입니다. 일단 물고기들을 튀김가루에 넣고 흔들어. 요 정도만 묻히고. 어, 좋은데 벌써 뭔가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요. 불을 해놓고. 튀김옷이 떡지면 안 된다 그랬는데 저는 사실 요리를 할 줄 몰라요. <laughs> 한번 시도해보는 거지. 빵가루에다 올려놓고 한 번에 하자, 한 번에. 튀김옷을 살짝 입히고 빵가루에다 올려. 이렇게. 튀김옷 입혀놓으니까 어종이 구분이 안 되는데, 어, 얘는 확실히 갈견이다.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이제 빵가루를 입힌 다음에, 오케이, 됐어. 넣어보자. 어, 튀김이 올라온다. 어, 좋아 좋아. 우후. 어, 이게 좀 탄 거 같은데? 이 정도면 튀기면 되나? 한번 빼자. 일단 한번 빼고 더 튀기자. 오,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맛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? 어, 냄새도 좋은데요? 다시. 그래 그래. 아하, 좋아 좋아. 고루고루 익게. 생선이 작으니까 오래 튀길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아닌가? 민물고기니까 더 바싹 익혀야 되나? 마지막 한 번만 더 튀기면 되겠다. 마지막. 응, 잘못 넣었다. 순서가 잘못됐어. 튀김옷을 먼저 입혀야지. 슉. 얘네 비늘을 다 제거를 했거든요. 비늘이 있으면 아무래도 뭐 좀 식감이 이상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 오케이, 됐어. 튀김 요리는 금방 하네요. 얼마 안 걸리네. 바닥에 신문지 하나 깔 걸 그랬나? 좀 지저분해 보이나요? <laughs> 여기가 어차피 비닐하우스여가지고 뭐 이렇게 위생적이진 못해요. 어, 어쨌든 비주얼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기가 막히네 이거. 요거는 타르타르 소스 찍어 먹으려고 준비를 했어요. 한번 갈라볼까? 익은 건가 이게? 잘 익었네. 하나 맛을 봐볼까? 조그만 걸로 소스를 찍어가지고.
음, 어, 맛있는데? 소스 맛이 진해서 그런지 음, 나쁘지 않아. 소스 찍어 먹으니까 비린내 하나도 안 나네. 음, 맛있어. 버드피리 먹어보자. 버드피리. 음, 버드피리가 훨씬 맛있어. 한, 한 세 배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흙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. 음, 피라미보다는 버드피리가 낫네. 흙냄새도 덜 나고 식감도 훨씬 좋고. 오늘 뭐 어설프게나마 좀 요리를 해봤는데 괜찮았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사실 요리 진짜 할 줄 몰라요. 이것도 이게 오늘 이 레시피가 무슨 레시피냐면은 이거 오징어 튀김 레시피거든요. 그 레시피 보고 따라한 거라는 거. 그럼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